바깥 세상은 위험하다.
아닐 수도 있죠. 이것 좀 보세요. 제가 알던 세상과는 달라요. 사람들도요. 저 여길 나가보고 싶어요. 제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요.
지오바니 고아스코티. 이것 때문이니. 이따위 종이 조각이 뭐라도 되는 것처럼 이런 그림 같은 세상은 존재하지 않아. 알겠니? 소중했던 건 찢겨지고 진실 같은 건 버려져 비참하게 간다는 거야. 약한 것들은 짓밟히고 강한 것만 살아남아 끔찍하게 체계적이지. 처참히 찢겨져 짓밟혀 아주 작은 힘으로 모두 죽어가. 다들 미쳐가. 세상에 남은 건 오직 광기뿐. 그래 하지만 여긴 다르지. 이곳에서 넌 영원히 어떤 죄악도 틈탈 수 없으리라. 수군거리는 자들도 없으리라. 눈물 못 받는 자들도 없으리라. 영원히 영원히. 이곳이 너에겐 가장 완벽한 세상이야.
어떤 열망도 틈탈 수 없으리라. 함께하는 사람도 없으리라. 꿈을 꾸는 사람도 없으리라. 영원히 영원히.